은평구의 한 구립 어린이집 교사가 아이를 학대했다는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조사하고 있습니다. 해당 교사가 담당하는 반 아이는 열네 명인데 씨씨티비를 본 다른 아이의 부모들도 학대 피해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양천구의 한 임대아파트 주민들이 서울도시주택공사가 집수리 요구를 수년째 묵살하고 있다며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임대와 분양 세대가 섞여 있는데 주민들은 사후 관리에 임대와 분양 간 차별이 느껴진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민원 이십오에서 현장 취재했습니다. 서울 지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사흘 연속 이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고시원, 음악연습실 등 곳곳에서 집단 감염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은평구의 한 어린이집에서 교사가 아이들을 학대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네, 경찰이 조사에 나섰는데요. 손성혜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은평구 응암동의 한 구립 어린이집입니다. 이곳에서 교사 A씨가 상습적으로 아동학대를 했다는 신고가 접수된 건 지난 십칠 일. 학대 의혹은 지난주 선생님에게 맞았다는 아이의 말을 듣고 어린이집을 찾아간 부모가 씨씨티비 영상을 확인하면서 드러났습니다. A씨가 담당하는 반 아이는 열네 명. 최초 학대를 의심해 어린이집을 찾아간 부모 외에 다른 아이들의 부모들도 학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가서 확인하신 부모님은 한 분인데 그걸 확인하는 과정에서 뭐 다 다른 부모님들도 이제 어 씨씨티비 보고 자기 자녀도 뭐 학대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어 주장하고 그러시죠. 그래 일단은 수사가 진행돼야 되는 사안이고요.
씨씨티비 영상에는 교사 A씨가 아이들에게 음식을 억지로 먹이거나 발로 차 넘어뜨리는 등의 모습이 찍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와 같은 반을 담당하는 교사 B씨는 이런 사실을 알면서도 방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 조사가 시작된 이후 교사 A씨와 B씨는 권고사직 처리됐습니다. 논란이 일자 구립 어린이집 지도점검을 담당하는 은평구는 해당 어린이집을 상대로 현장 조사에 나선 상황이고, 신고를 받고 씨씨티비 영상을 확보해 사실관계를 확인한 경찰은 사건을 서울경찰청 아동학대 전담수사팀에 넘겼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
서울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사흘 연속 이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십구일 영 시 기준 서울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이백사십이 명이 늘어 누적 확진자 수가 사만 천여 명을 넘어섰습니다. 양천과 은평에서는 열두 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영등포에 있는 음악연습실, 노원구 고시원, 강남구 학원 등 곳곳에서 소규모 집단 감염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강남구 실내체육시설에서는 일곱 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아 관련 확진자가 열여덟 명으로 늘었습니다.
방역당국은 마스크 착용 등 기본 방역수칙을 잘 지켜달라고 거듭 당부했습니다. 일반 분양과 임대 세대가 섞여 사는 양천구의 아파트에서 임대 주민들이 차별 대우를 받고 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곰팡이 등의 민원을 제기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건데요.
네, 관리 주체인 서울주택도시공사도 문제를 일부 인정했습니다. 민원 이십오 심다혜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천정에 곰팡이가 거뭇거뭇하게 쓸어 있습니다. 스티커 벽지로 가려봐도 소용없습니다.
이거 붙였는데도 지금 여기가 새까맣게 까뭇까뭇하게 다 올라와요. 벽돌을 이렇게 다 갈라지고.
다른 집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화장실 타일 등은 깨져 있고 축축한 벽면에 곰팡이가 가득합니다.
꽤 됐어요. 입주하고 몇 년 안 돼서 바로 그랬을 거예요.
입주한 지 십 년이 된 양천구 신정동의 아파트. 대부분 임대 세대입니다. 하지만 일부 임대 주민들은 차별 대우를 받는다고 지적합니다. 소수의 일반 분양만 관리하고 임대 세대 민원은 뒷전이라는 겁니다. 곰팡이나 벽면 깨짐 등으로 민원을 제기한 지 수년째지만 해결되는 건 없습니다.
말뿐이었지 행동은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아무 연락이 없어가지고 에이, 믿는 도끼에 발등시켰나 보다. 그냥 이러고 그냥 지나가고 있는 거죠.
서울주택도시공사는 주민 민원을 몰랐다고 답하고 취재가 시작되자 해당 세대들을 방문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해명했습니다. 임대 세대의 민원관리 부실 문제를 일부 인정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관리실에서 저희한테 요청을 안 해주셨다든지 이러다 보니까 이제 관리실에서는 분양 쪽만 도와주지 임대 쪽을 안 도와주세요.
임대 세대가 차별을 느끼지 않도록 일반 분양과 같은 관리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공공임대주택이든 이런 주택을 많이 져가지고 공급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질 좋게 그런 분들도 임대를 사시는 분들도 질 좋은 데서 살 수 있는 곳을 만들어주는 게.
헬로TV뉴스 심다혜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양천구의회가 보호관찰 대상자 등을 지원하는 조례안을 가결했습니다. 이들의 건전한 사회 복귀를 도모하고 나아가 지역사회의 안전을 확보하자는 취지인데요.
네, 해당 조례안을 발의한 임정호 양천구의원 화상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의원님 먼저 어, 보호 관찰 대상자란 정확히 누구인지 또 이번 조례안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간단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보호관찰 대상자 등이란 보호관찰 대상자, 사회봉사 수강명령 대상자, 갱신보호 대상자를 말하며 이천팔 년 한국형사정책연구원 범죄의 사회적 비용 추계 보고서에 따르면 범죄로 인한 사회적 비용이 백오십팔 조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천구에 주소를 둔 보호관찰 대상자 등의 원활한 사회 정착을 지원하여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안착할 수 있도록 사업 및 예산의 범위에서 경비를 지원해 지역사회의 효율적인 범죄 예방 활동으로 국민의 안전과 공공복리 증진에 기여할 수 있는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원 내용도 궁금한데요. 또 양천구의 모든 보호관찰 대상자가 지원 대상인 건지 아니면 지원 선정 기준이 따로 있는 건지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천구에 소재하고 있는 남부보호관찰소 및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 양천구청 등과 연계하여 지원 대상을 양천구민 중 위기가구 및 소득, 재산 기준 등을 고려하여 선정할 예정이고, 어, 지원 내용은 심리적, 정신적 건강 유지를 위한 상담 및 심리치료, 자립의지 강화를 위한 자격증 취득 및 직업훈련 교육, 보호관찰 대상자 등의 사회적 인식 개선을 위한 교육 및 홍보, 출소자 가정회복을 위한 가족지원 등의 사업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자, 그런데 일각에서는 어, 보호관찰 대상자 등에게 예산을 들여 꼭 지원을 해야 하냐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어떤 의견이십니까?
음, 물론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교육과 직업에 있어서 성취 부족, 이혼, 양육 포기로 인한 가족 해체 등으로 저소득 가정의 보호 관찰 대상자가 증가하고 있으며 또 일상생활에서 겪는 경제적 어려움은 범죄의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보호 관찰 대상자 등의 원활한 사회정착 및 사회적 복귀를 지원하여 범죄로 인해, 인해 발생하는 무고한 국민의 피해 예방 및 사회적 비용 절감, 지역사회의 불안감 해소와 공공의 안전 확보를 위해 보호관찰 대상자 등에 대한 지방자치단체의 협조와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양천구의 보호관찰 대상자 지원에 관한 이야기 임정옥 양천구 의원과 연결해서 들어봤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케이블티비 방송협회와 방송콘텐츠진흥재단이 일 인 방송과 지역 채널의 협업을 위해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두 기관은 앞으로 일 인 방송과 지역 채널이 지역에 가치 있는 콘텐츠를 함께 기획하고 제작하도록 협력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일 인 방송 대상과 일 인 방송 콘텐츠 제작 지원 수상작 등 지역의 우수한 콘텐츠를 지역 채널에 편성하는 데에도 힘쓸 계획입니다.
인생은 즐겁게 살아야 하는 것이다. 복막암 사 기 투병 중인 권순욱 뮤직비디오 감독이 소셜미디어에 쓴 글입니다.
네, 가수 보아 씨의 친오빠인 권 감독은 몇 년 전 일련의 뮤직비디오 칠십 편을 만들 만큼의 과로와 스트레스 속에서 스스로를 괴롭혀 암에 걸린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마흔 살 젊은 나이에 생애 마감을 경고받은 그는 그럼에도 기적에 모든 걸 걸어보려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네, 삶에 대한 강한 애착을 드러낸 건데요. 많은 이들이 쾌유를 빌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권 감독의 쾌유를 빌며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조금 더.